팔 강은 단항식의 곱셈인데, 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에이하고 삼 에이 제곱 둘 다 단항식이야. 얘 둘을 곱하는 거, 이거를 단항식의 곱셈이라 그래. 그래서 단항식의 곱셈은 계수는 계수끼리, 그 다음에 문자는 문자끼리 곱한다. 자, 이때 문자는 문자끼리 곱할 때 지수 법칙이 적용되면 이것을 활용해서 곱한다. 해볼게. 그러면 계수는 계수끼리 곱하고, 그죠? 자, 문자는 문자끼리 곱할 거니까 a 곱하기 a 제곱, 밑이 똑같으니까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a의 세제곱 곱하기 생략되니까. 는 예를 들어서 이에이비의 제곱 단항식이죠? 삼 에이 제곱 b 오제곱 단항식이죠? 이런 곱이에요. 자, 이렇게 괄호가 있어. 자, 요런 건 어떻게 해주냐? 자, 같은 문자끼리의 곱셈은 역시 앞에 위에처럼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하는데, 이렇게 괄호가 있어. 거듭제곱 형태의 괄호가 있으면 첫 번째 괄호를 풀 때에는, 자, 얘는 뭐냐면 괄호가 있다는 건 거듭제곱 형태다라는 뜻이고요. 그죠? 이걸 풀 때에는 지수의 분배 법칙, 지수 법칙 중에 분배 법칙 있었죠. 이 법칙을 이용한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사 에이 제곱 비 제곱 이렇게 분배가 되죠? 자, 그럼 위에랑 똑같은 형태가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하라 했냐면 계수는 계수끼리 곱셈하고요. 곱셈하고 문자는 문자끼리 지수의 합의 법칙을 이용해서 곱해주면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계산하면 십이 A 이 더하기 이 하니까 네 제곱 B 이 더하기 오 지수끼리 합해야죠? 응, 칠 이렇게 된다. 자, 필기할게. 일 번부터.
여기다 이 번 필기할게요. 자, 일 번. 자, 먼저 선생님 괄호를 먼저 풀어야 된다고 그랬어. 그쵸?
네.
자, 그러면 한 번, 두 번. x의 육 제곱, y의 세제곱 곱하기 삼 엑스와이 제곱 곱하기 요렇게 한번 해주면 십육, 사, 이, 팔, x의 팔 제곱.
Y의 세제곱.
지수의 분배 법칙 하는 거예요. y의 십이 제곱.
네.
자, 그러면 숫자는 숫자끼리 곱하니까 사십팔. 자, x는 지수 다 더하면 되니까 육, 일, 팔 다 더하니까 얼마예요? 십오.
십,
그 다음에 y는 삼, 이, 십이니까 십칠 이렇게 되겠죠.
칠. 네.
어, 팔 다시 이 번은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했던 거예요. 어떤 다항식에
뭐뭐를 나누었더니.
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를 곱해야 돼.
네.
저희가 바른 식이죠.
네.
근데 잘못된 식이 어떤 수에다가 나누었죠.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분의 일.
그랬더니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풀었냐면 어떤 수를 구하기 위해서, 그죠?
역수요. 아니, 역수 말고 이항.
거꾸로 계산한 거죠. 나누기를 곱하기로 양변을 곱해주면 되니까.
네.
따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십사 엑스 제곱 와이 오제곱.
x 네 개, y 다섯 개. 자, 이게 어떤 수가 되는 거고요. 어떤 다항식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바르게 계산하라고까지 있으면 이 바른 식에다 대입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 어떤 다항식만 물어봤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십사 엑스 네 제곱 y 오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네.
자, 각 C가 구십 도인, 아, 그림을 그려봤더니 각 C가 구십 도인, 자, 밑변이 이 에이고요. 높이가 삼 에이인 직각삼각형을 높이를, 아, 이 높이를 축으로 일 회전 시켰습니다. 그러면 회전체 이미 배웠으니까 우리 알고 있어요. 중일 과정에서 배웠기 때문에. 자, 요렇게 회전이 된다는 거 알죠?
원뿔을 안 배웠는데.
네, 원뿔이 되겠죠. 이렇게 회전체는 다 배웠죠.
네.
자, 그래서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원래 뿔은요, 기둥의 삼분의 일이에요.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곱하기 이 에이 제곱 파이 곱하기 삼 에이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뭘부터 하라고 그랬냐면, 괄호를 먼저 거듭제곱 형태를 풀어주라고 했고요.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하라고 했어요. a 세제곱 파이. 따라서 사 에이 세제곱 파이가 부피가 되는 거고요.
네.
단위가 없기 때문에 단위는 써주지 않아도 됩니다.
네.